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학년도 고삼 이월 전국 모의평가 나형 십팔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삼 차 함수 y는 에프엑스와 일 차 함수 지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고 에프프라임 비, 에프프라임 디가 영입니다. 여기에서 극대고 여기에서 극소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Y는 에프엑스 디지엑스 곱함수, 이거 사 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x는 p하고 q에서 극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극소값을 두 개 갖는 사 차 함수, 그래서 제가 적당히 한번 그려봤습니다. 극소값 여기가 p가 되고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p가 되고 여기가 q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피큐는 주어져 있는 A, B, C, D, E 어디 사이에 있는가 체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에이치엑스를 피엑스 곱하기 큐엑스라고 한번 표현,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극점이 되는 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왼쪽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음이고 여기 양이고 같은 방법으로 음이고 양이고 이렇게 변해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A, B, C, D 대소관계를 이용해서 양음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프라임엑스하고 도함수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곱함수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gx 더하기 그리고 에프엑스 곱하기 지프라임엑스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에이치프라임에이하고 일일이 다 대입해서 양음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에프프라임에이, 지에이 하고 표현이 되고 그리고 에프에이, 지프라임에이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에프프라임에이 양수이고 지에이는, 지에이는 몇입니까? 지에이는 여기 내려가니까 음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에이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무엇이, 지에이, 지프라임에이는 양수가 되지만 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 결과는 음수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치프라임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비하고 그대로 또 쓰면서 계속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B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영이고 지비는 몇이 되겠습니까? 음수였습니다. 에프비 아까 우리 뭐라고, 어, 에프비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지프라임비는 기울기니까 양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거 영보다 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프라임씨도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프프라임씨 여기 지씨 더하기 에프씨 그리고 지프라임씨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프프라임씨 그런데 지씨가 영이고 에프씨도 영이어서 여기 전체적으로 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프라임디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에프프라임디 그 다음에 지디 더하기 에프디하고 지프라임디하고 가겠습니다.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프프라임디 하면은 여기 영이라고 했습니다. 지디는 음수, 지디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에프디 뭐가 되겠습니까? 음수고 지프라임디는 양수라고 했습니다. 여기 영이니까 곱하면 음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이치프라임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H prime 이를 가면 F prime 이 그리고 지 이하고 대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에프 이 그리고 G prime 이하고 써보면 F prime 이는 양수가 되고 접선의 기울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 이는 양수고 그리고 F, 에프 이는 몇이죠? 에프 이는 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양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리 어떻게를 원한다고 했습니까? 피큐 그리고 피큐 주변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한번 보세요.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곳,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곳, 그리고 영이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에 점 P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무슨 점이 되겠습니까? 여기는 극대점이 되는 X좌표가 되고 여기 극소점이 나오는 곳이 또 한 곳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여기 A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B가 있고 여기가 C고 여기 D가 있고 여기 E가 있구나 라는 의미를 갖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P는 에이비 사이에 있고 Q는 D, E 사이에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십팔 번은 어떤 문제였습니까? 그래프 해석을 통한 곱함수 극대 극소 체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